네, 촬영을 하겠습니다. 자, 정면 보고.
아무래도 이렇게 영광스러운 자리다 보니 어, 저희 빅스 굉장히 깔끔하고 멋있게 어, 이렇게 수트를 차려입었고요. 어, 그리고 이렇게 패턴으로 조금 포인트를 줘봤습니다. 어, 예쁘게 멋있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먼저 아, 그렇죠. 네, 어, 여유와 네, 포스라고 하나요? 네, 이 느낌은 다른 그룹과 정말 차별화가 되어 있는 비스트. 네, 어, 턱을 만지면서 네, 자, 네, 어, 그 상태에서 잠깐만요.
주머니를 털고 있었습니다.
아, 주머니를 털고 있었다고 합니다. 아니, 기광군은 뭐 하신 거예요?
제가 추워가지고 여기 좀 넣어달라고 했습니다.
아, 그래요? 네, 갑자기 턱을 만지던데.
네? 저요? 아, 네. 턱, 턱선. 좋아요.
아, 그래요? 네, 다른, 아, 다릅니다. 아, 달라요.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